지금 대나무로 요게 내벽인가요?
네네. 네, 그렇습니다.
예.
네.
이게 외벽이 흙으로 이렇게 마감이 되면 실제로 이렇게 비바람을 맞았을 때
요즘 따라
네.
습을 먹었을 때 이게 복구가 안 돼서 다 드러내야 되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 염려가 사실 얘한테도 사실은 좀 있을 것 같은데.
새겨져버린 너와 나의 일상, 날 위해 펼쳐진 선물, 우리 같이 걸어.
안녕하세요. 가온파의 힐링라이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제가 전에부터 사실은 저는 목조주택에 살고 있는데 한국 목조가 아니라 이제 미국식 경량 목조주택에 살고 있죠.
네. 네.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다시 제가 집을 지으면 그래도 옛날 저희 어렸을 때 뭐 외갓집 가면 흙벽으로 되어 있는, 그런 정말 한옥스러운 뭐 옛날 서민들이 살던 그런 집을 새로 짓고 싶다라는 생각들을 많이 했어요.
네네. 네. 네네네. 네네네.
근데 여기 딱 와봤더니 이 흙벽체로 지은, 이걸로 한옥을 지금 짓고 계신다 그래서 제 인터뷰 요청을 드렸는데, 날씨가 겨울에 엄청 추워지고 이러니까 이 단열 성능이 얼마나 되는지가 사실 중요하잖아요.
네. 네. 네네네. 네. 일단, 네.
많이들 이따 겨울은 춥다, 그리고 한옥은 더 춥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걸 좀 해결하신 이런 시스템이 있는 건지.
네네네. 네. 네네. 그렇습니다.
예.
우리 집을 지은 그 소비자한테 가보시면, 이렇게 단열이 좋을 수가 없다.
네네.
대부분 알고 있기로는, 한옥이 춥다고 알고 있잖아요.
그죠.
근데 이게 지금 단열이, 왕겨숯을 갖고, 예, 왕겨숯을 가지고, 단열을 했어요.
예, 왕겨 수출. 예. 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의복을 입을 때, 오리털이나 거위털이 숨을 쉬면서도 따뜻하잖아요.
네. 네.
그런 원리예요.
아, 왕겨로.
왕겨숯을 갖고 만들었고, 그 단열 시험 성적서가 충분하게 나옵니다.
그럼 왕겨를 태워서 숯을 만든 걸로 요 사이에다가 벽체에 단열재를 썼다는 거죠.
태워서 숯을 만드는 거죠. 네네. 그렇습니다. 이제 제가 집을 짓는 스타일은 숯하고 흙하고 나무만 가지고 집을 짓는 아주 전통 방식이에요.
아, 네.
그렇게 하기 때문에 인위적인 화학 제품으로 단열을 하지 않습니다. 이게 자연스러우면서도 단열이 굉장히 좋아요.
이 구조체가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단 뭐 이렇게, 그러니까 몇 중 레이어로 되어 있는 구조인지 뭐 이렇게 차근차근히 설명을 좀 주시면.
네. 네네. 그냥 그러면 쉽게 한 12cm로 숯을 가지고 단열층을 주고요. 거기에 대나무를 앞뒤로 지불을 해서 흙을 바르고 또 바르고 바르고 하는 스타일입니다.
아, 잠깐만요. 요게 지금 대나무로, 요게 내벽인가요?
네네. 네, 그렇습니다.
예, 안쪽.
내벽 외벽이 똑같아요.
아, 내벽 외벽이 대나무가 이쪽에도 들어가요?
네, 그렇습니다. 똑같이 들어가 있어요, 안에.
아, 요 사이에.
거기에다가 흙을 신벽치기로 손으로 직접 바르는 방식이에요. 네.
그러면 실제로 경량목조 주택을 지을 때는 요게 이제 스터드라고 구조목이 들어가잖아요, 양쪽에.
네. 그렇죠. 구조무게 들었는데, 네.
예, 그럼 얘가 구조 역할을 하는 거고,
그 구조고 그 속에 숯이 들었다는 얘기죠.
그리고 구조 사이에 이제 숯이 들어가고, 그리고 얘는 그럼 어떤 역할을 하는 건가요?
왕겨 숯이 들어가 있죠.
이 대나무는.
대나무는 그 흙 속에 들어간 대나무는 변색이 되질 않아요.
예, 잠깐만요.
근데 대나무는 철근 역할을 하죠.
대나무가 실제로 철근처럼
네네. 네네. 대나무는 후임은 좋지만 인장력이 제로예요.
네.
그래서 흙을 발라놓고 나면 철근 역할을 해서 딱딱한 벽체가 되죠.
그럼 철콘처럼 철콘 안에 철근이랑 콘크리트랑 같이 결합해서 더 이제 구조적으로 강화가 된 것처럼 흙이랑, 예, 얘가 이제 결합해서 그런 역할을 해준다라는 거죠.
그렇습니다. 네네네. 철근, 네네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네네. 네네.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사실은 일반적으로 철콘 주택에 사시는 분들이 이런 주택을 바라볼 때 가장 염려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가온파에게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네. 네. 네.
특히 작년에 거의 한 60일 가까이 비바람이 엄청 치고 거의 대한민국 기후가 이제 완전히 변한 거잖아요.
맞아요. 그랬어요. 네네.
그때 바깥에 외벽에 어떤 방수 처리가 제대로 안 된 분들은 실제로 안으로 타고 들어와서 굉장히, 예, 피해가 좀 있었더라고요.
네. 그런 것도 있었어요.
예, 근데 이게 외벽이 흙으로 이렇게 마감이 되면 실제로 이렇게 비바람을 맞았을 때 이게 되게 치명적이지 않을까라는 걱정을.
네. 옛날에 이렇게 그전에는 흙만 가지고 할 때는 그렇게 비바람이 약할 수 있는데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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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흙에 제가 조금 개발한 게 풀물.
네. 풀물.
네. <laughs> 숨은 쉬지만 홈 파기 전에는 괜찮아요.
예. 예.
젖을 수는 있어도 숨은 쉬지만 그 황토에다가 풀물하고 라텍스 수액을 조금 넣어서 넣었더니 하자가 안 생겨요.
네. 그럼 일종의 걔가 본드 역할을 하는 건데, 그게 이제 친환경적인 풀물 그리고 라텍스.
그렇습니다. 네네. 딱풀을 끓이면 풀, 들판에 있는 풀이 있어요.
예.
점력이 있는 저 딱풀을 끓이면 점력이 생겨요.
아. 예. 우리 예전에 어렸을 때 그 딱공장에서 나오는 그런 거.
<laughs> 네네네.
예, 저도 시골에 살아서.
들판에 많이 자란 그 딱풀을 끓이면 끈적끈적해요.
<laughs> 네네. 예. 예.
그거를 황토 갤 때 같이 넣으면 게다가 모래도 조금 섞어야 돼요.
네네. 아, 모래도 살짝 섞고.
그러면 이게 안 파여요.
예, 그거 다 가르쳐 주시면은 따라하니까 <laughs> 레시피 가르쳐 주시면 안 돼요.
뭐 얼마든지 가르쳐 줘도 돼요. 네네네, 괜찮아요.
<laughs> 아, 그러면 일정 부분 비바람이 바깥에 있어도 내구성은 확보가 될 수 있다.
네네네. 네네네네. 괜찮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럼 작년에도 지으셨을 거 아니에요, 그죠?
뭐 하나 10채, 15채 이상 지어요.
예, 10채 이상. 그럼 작년에 지었던 분들이 그런 피해 사례가 없으셨다는 거죠?
네네. 그렇죠.
예.
간혹 한번 실금 가는 데도 있어요.
아, 그 크랙.
그런 거는 또 발라주면 되니.
예. 그럼 바깥에서 미장 처리하는 형태로 이제 보수를 쉽게 할 수 있다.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치명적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
네.
사실 전에도 제가 뭐 비슷한 얘기를 어디선가 들었는데 이게 왕겨가 숯이 들어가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근데 목조주택에도 저도 이제 경량 목조주택 사이에 글라스 울이라는 insulation이 들어가 있잖아요.
네네. 그렇죠. 네, 보통 그렇게 되죠.
그런 그 유리섬유가 습을 먹었을 때 이게 복구가 안 돼서 다 드러내야 되잖아요.
네. 네. 맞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 염려가 사실 얘한테도 사실은 좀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 답을 한 개 드릴게요.
예.
구석기 시대 때 사용했던 숯이 지금도 발견되면 그대로 있잖아요.
네네. 네.
숯은 습을 먹었다가 뿜었다가 해요. 탄화된 거는
아, 탄화. 예.
변색이 되지가 않습니다.
아,
과학적으로 3400년 간대요.
3400년이요?
네.
아, 예.
숯은 너무너무 오래 가요.
예.
그래서 숯하고 흙하고가 습을 조절하고 변색이 되지 않잖아요.
음. 네. 네네.
흙 속에 있는 나무는 색깔도 변하지 않아요.
네. 예.
그렇습니다. 공기와 접촉을 안 하기 때문에.
그렇구나. 듣고 보니 좀 안심이 되긴 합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탄화된 거는 더 짜부러지지도 않고 변색이 없기 때문에 단열층을 유지를 하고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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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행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박람회 2년 전쯤인가 박람회 가서 비슷한 이런 벽체를 갖고 나오신 부스가 있어서 제가 그때 살짝 인터뷰를 했는데 그때 그분이 뭐라 그랬냐면 이게 사실은 너무나도 좋은 단열 성능을 가진 제품인데 아쉽게도 시험 성적서가 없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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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있어요.
그래서 야매로 일단은 신고는 insulation으로 하는 걸로 하고 그러고서 그냥 벽체를 이걸로 시공한 다음에 마감하고 그렇게 시공을 야매로 할 수밖에 없다.
네, 네.
뭐 이거를 솔직하게 그 부스에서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안 그래도 되는 건가요?
그런 적도 있어요. 네, 그런 적도 있는데, 왜냐면,
아, 예전에. 예. 예.
친환경 소재하고 자연 소재는 달라요.
음. 음.
친환경은 화학 제품을 줄인 거고, 자연 소재는 원래 있던 흙이고 나무예요.
그냥. 예, 예, 예. 말 그대로 친환경, 오리지널 친환경.
네, 근데 요거는 자연 소재예요.
예, 예. 예, 예, 예.
자연 소재는 데이터가 참 애로운가 봐요.
예, 아, 네.
내주기가. 원래 자연 소재다 이거지. 근데 단열 시험 성적은 낼 수는 있어요.
예, 그래서 지금 요 벽체 구성으로,
네. 충분하게 돼요. 네.
중부 일지방도 단열이 요걸로도 만족하나요? 단열 기준은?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조금 더 두꺼워야 되는 곳이 있어요.
예, 예. 그쵸. 정말 추운 뭐 저기 뭐 인제 뭐 이런데.
네네. 아니면은 여기에다가 숨쉬는 또 단열재가 나와요.
예, 예,
숨쉬는 단열 보온재가 또 나와요. 한 개 더 붙일 수도 있고, 지역에 따라서.
예. 뭐 예를 들면 스카이텍 같은 것들을 추가 시공을 병행을 할 수 있다.
네네네. 그렇습니다.
예.
지역에 따라 만족이 안 될 때는 그렇게 병행할 수가 있어요.
그러시구나. 예. 음. 어쨌든 준공 나는데 문제없이 뭐 시험 성적서나 이런 것들이 다 가능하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가능합니다.
예, 다행입니다.
네, 네.
지으면서 내 집 지으면서 막 먼지 캥기는 이런 느낌이 들면 안 되니까.
네. 아니, 그럼요.
예, 예, 그런 것까지 다 해결하셨다니까 너무 다행입니다.
변칙은 안 되죠. 네네.
예, 지금 시청자분들 중에 상당수 분들이 귀농귀촌을 준비하시면서 이제 친환경 주택 이러면서 한옥에 대한 관심들이 많이 있으세요.
네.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그 분들한테 짧게 한 말씀만. <laughs>
네, 뭐, 열심히 살아오신 분들이라면 또 마지막 집을 짓는다면 정말 건강한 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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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숯, 흙, 나무만 갖고 집을 짓는 게 가능해요.
음,
가능하기에 정말 건강한 집이고 아무리 장마철이라도 안에가 뽀송뽀송해요.
음,
그래서 바깥 온도가 어떻게 되든 간에 안에 실내 온도가 변화가 없는 게 한옥이에요.
네.
그래서 적극 추천합니다. 네, 네.
나중에 제가 여주에 살고 있거든요. 예, 근처에 혹시라도 시공을 할 예정이거나 시공한 집 있으면 한번 초청을 해주시면 이렇게 달려가서 또 뵙겠습니다.
아, 그래요. 네. 네. 네, 얼마든지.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오늘 감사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별 말씀 고맙습니다.
새벽차를 타고 바다로 가는 길, 끝없는 어둠 속을 지날 때 창가에 내 모습 바라보며.